네, 뽀르르 잡습니다. 오늘은요, 창신동 쪽방촌에 나왔습니다. 동대문역 칠 번 출구로 나오게 되면은 동대문 호텔이 보이는데요. 그 뒤편에 창신동 쪽방촌 또는 동대문 쪽방촌이 있습니다. 이곳은요, 한국전쟁 이후 여인숙을 운영하는 주인들이 손님을 한 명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방을 여러 개로 쪼개서 만들어서 쪽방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곳 분위기는요, 지금도 칠십 년대를 연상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급속한 산업화 과정에서 도시의 빈민층들이 모이면서 형성된 것이죠. 이후 도시정비 계획이 발표되면서 점점 축소는 됐지만요, 이 쪽방촌들은 현재까지 도시 빈민의 최종 주거지로 남아있습니다. 쪽방촌의 특징은요, 건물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서 공용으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또한 여름에는요, 부엌에서 샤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화재나 범죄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죠. 선거 때가 되면은 정치인들의 공약으로도 많이 나왔잖아요. 이런 분들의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개발이야 십오 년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지만요, 아직도 진척이 없습니다. 뭐 이분들 말로는 개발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곳에 있는 분들은 또한 직업들이요, 일용직이나 또 제대로 된 직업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창신동 쪽방촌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바로 창신동 쪽방촌입니다.
근데 그 할머니가 맹병이 아니라 복수가 차가지고 이만해 제가 그래서 이제 물 뺄 때가 됐으니까 막 이렇게 병원에 데리고 가니까 피디가 데리고 가니까 복수가 차서 그런다.
장난금지 보세요.
그래가지고 물 빼내더라고.
미니 모텔이네.
물 빼내고 이제
여기도 쪽방촌이네, 쪽방촌.
땅, 땅은 어떻게
저기 사람들 이야기하고 계시네.
땅은 팔았는데
여기는 조금 적상가, 적산가옥 같다 느낌이.
그 아들 주기가 미안해.
이런 데는 적산가옥 느낌.
그래서 사겠다고 아들도 와보지도 않아 딸이 없다고.
어허. 미니 호텔 보면은 수급자 환영 임대문. 여기 수급자들도 월 얼마씩 받죠, 나라에서. 여기 사시는 분들. 이렇게 이게 쭉 쪽방촌인 것 같아요. 아, 향창신기지? 여기는 프리미엄 다 쪽방인가 보다. 이쪽에. 이쪽, 이쪽 라인 다 쪽방.
아, 이쪽도 쪽방인가 보다. 저 다음으로 왔네. 이제 이사 갔나 보다. 몇 명 사기당했댔는데. 킵, 그래. 이곳 쪽방촌 상담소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사람들이 몇몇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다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어?
아, 다, 다 어디로 가셨대요, 그분들은?
나가라고 했는데 그 사람도 돈 거시기 안 돼가지고 좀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사기쳤구만.
어, 그, 그러면서 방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대부분 나오지 않아요? 네? 쪽방촌에 사시면 대부분 나오지 않아?
나온다고 이거 순위가 있어갖고
아.
쪽방촌도 다 거시기는 하면은 신청을 하면은 신청을 다 받아요. 근데 이제 받아도 이제 순위가 있어 이제 있고, 어? 딱 이제 뭐 그것이 뭐야 먼저 온 사람들 순서 그거 다 따지죠. <laughs> 그냥 되는.
네, 여기는요, 남대문 쪽방촌입니다. 남대문 쪽방촌은요, 남대문 경찰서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죠. 이곳은요, 삼십삼 층 업무시설과 십팔 층 공공임대주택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요, 여기는 근린생활시설도 이렇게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쪽방촌에 공공임대주택이 들어서면 다행이죠. 여기에 계신 쪽방촌 주민들이 그대로 들어와서 살 수가 있으니까 말이죠. 만약에 민간주택이 들어와 버리면은 이분들은 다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요. 쪽방촌 입구에 들어서니 정말로 좀 생활 환경들이 너무나 열악합니다. 보는 것처럼 야, 이곳이 쪽방촌이다 바로 느낄 수가 있었고요. 안쪽을 살짝살짝 봤는데요. 어, 정말 한 칸 남짓, 두 평 남짓 그런 공간들입니다. 여기는 마찬가지로, 어, 화장실이나 샤워장이 공용입니다. 어떤 데는 샤워장도 없는 경우가 있고요. 뭐지 여기? 여기가 쪽방촌이라서요. 길들이 이렇게 미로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길들이, 골목길들이 있었는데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사람이 쪽방촌인가 보다. 방금 사람 들어가시던데. 이렇게 쪽방. 음.
깜깜하네, 낮인데도. 저기 쪽방촌이다. 지금 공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냐 여기는? 어, 이쪽에도 쪽방촌 라인이네. 대피, 대피 여기에서 중간중간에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화재. 여기도 쪽방촌이고. 저기 불이 보인다? 이곳은요, 화재 취약 지역이라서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 빨리 대피할 수 있도록 바닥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었습니다. 이쪽도 있나 보다. 여긴 벽화가 그려졌네.
누굴 찾으십니까?
그래서 예?
누구를 찾으십니까?
길을 잃었다고.
아, 요래 가시.
여기가 쪽방촌이요?
네.
아, 서, 선생님도 여기 사세요? 아,
여기 살아요.
여기 재개발한다고 그러던데.
지금 집 짓잖아요.
아, 그럼 그쪽, 저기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좋으시네.
꼭 뭐 좋게
그래도 좀 더 환경이 더 좋아지잖아요.
여기 이제 다 헐지.
여기도 다 한다고?
다 헐죠.
아, 원래 여기가 다 쪽방촌이었어요?
그럼 이 지금 저기 땅 한 평에가 십억 가는 데인데
어. 선생님 어디 사세요?
거기 살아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
이렇게 가세요.
아, 저쪽은 가는 길 없어요?
아, 있어도 그거 저, 가니까 이렇게 가시면 좋지.
어.
그렇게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또 깨끗한 데로 가야지. 떨어지고.
여기 쪽방촌 사람들은요, 일부는 지금 이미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완성되면 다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그쪽으로 입주를 하시겠죠. 그리고 이곳 쪽방촌은요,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됩니다. 여기도 쪽방이다. 코스 미용실? 여기도 쪽방이고. 여기가 남대문 쪽방촌 상담소인가 보다. 컨테이너로 됐네.
여기도 다 아무도 없나 보다. 음, 쪽방이 완전히 진짜로 조그만하다 진짜. 이게 쪽방촌인데 남산타워. 와.